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가 좀 많이 빠졌고요. 또 특히 빅테크주들의 하락이 집중됐던 거를 감안하면은 뭐 우리 K 증시 오늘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월 증시도 어, 내일 포함해서 딱 사 거래일이 남았고요. 아시다시피 다음 주 월요일이 어, 석가탄신일 대체 공휴일로 휴장이기 때문에 이제 화수 이렇게 다음 주 두 거래일 지나고 나면 바로 다음 주 목요일부터 유월입니다. 일단 오월장이 유종의 미를 거두는 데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변수가 바로 미국 부채 한도 협상. 여기에 대해서는 어, 누가 뭐래도 최우선적으로 디폴트만큼은 면할 것으로 보는 게 현재 워싱턴의 정서입니다. 대신 이제 또 그 일명 stopgap이라고 하는 우리말로 임시 증액안을 먼저 통과시키고 나서 결국 이제 내년 미국 대선이 십일월 사일인데 이 미국 대통령 선거 전에 다시 한번 증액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으로 요번 이 디폴트 위기를 임시로 모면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공화당도 민주당도 양측 다 반대할 이유가 특별히 없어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 일단 이번에 뭔가 사이좋게 협치를 내세우면서 위기는 넘긴 다음에 대신 내년 대선 레이스가 본격화될 때 그때 또 한번 지지층 결집하면서 요 부채 한도 증액 요거를 가지고 이제 어떤 선거 캠페인으로 또 써먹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양당이 다시 한번 담판에 돌입을 한다. 그러면서 이제 내년에 정해진 어, 각 당 대선 후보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진두지휘를 하면서 약간 대선 스파링 연습 경기 벌이듯이 그렇게 한번 미리 붙어본다 이거죠. 어차피 부채 한도 증액하면은 다음 정권에서 갚아야 되니까 그 청구서 받을 두 놈이서 한번 연락에 싸워봐라 이거죠. 또 원래 결승전이 맨 마지막에 일정 딱 잡히듯이 또 그렇게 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참 오늘 또 조정을 받은 에코프로하고 금양, 그러니까 K 배터리 이 차 전지 관련해 가지고요. 마침 또 미국에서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포드 자동차. 여기도 이제 역시 최근 전기차 전환에 완전히 올인하고 있는 그런 자동차 제조사인데요. 근데 지금 이제 앨버말이라고 미국의 lg화학 정도 위상인데, 그러니까 이제 종합 화학 기업이면서 배터리 소재도 만들고 뭐 리튬하고 양극활 물질 같은 거 공급받아가지고 배터리도 직접 제조하는 그 앨버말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하고 이제 포드 자동차하고 향후 오 년간 십만 톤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거든요. 어, 이 정도 양이면은 전기차 삼백만 대에 장착할 분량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왜 포드가 하필이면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좀 비싼 라인업을 갖고 있는 앨버말 제품을 공급받기로 계약을 맺었느냐, 그 이유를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여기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이 등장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하고 에프티에이가 체결된 국가들로부터 배터리 핵심 광물 사십 퍼센트 이상을 채굴 가공해야만이 이 세액공제 보조금 혜택을 준다는 그게 아이알에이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앨버말은 칠레의 에스큐엠, 캐나다의 네마스카 리튬 이런 데하고 원래 이제 어, 거래선이 있었는데, 월요일 날 나왔던 앨버말 측의 보도자료를 봤더니 포드하고 전략적 파트너십 관계를 구축하기로 했다. 이건 이제 뭐 당연히 그런가 보다 저는 했는데, 근데 오늘 공개된 포드 측의 발표를 보니까 앨버말하고 양자 간의 계약이 아니라 거기 앨버말의 그 벤더사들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에스큐엠하고 네마스카 리튬까지 이렇게 포드하고 다자간 계약으로 이렇게 뻗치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이게 저는 조금 심상치가 않다고 봤어요. 예를 들어서 구내식당에 들어올 급식업체하고 계약하는데 그 급식업체 단무지하고 김 같은 거 공급하는 회사랑 중복으로 계약을 맺는다? 이게 뭐지? 그래서 저는 이제 아마도 여기서 라벨갈이 같은 어떤 그 꼼수가 벌어지는 게 아닌가 지금 싶어요, 솔직히. 오늘 외신에 따르면은 중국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생산한 테슬라 전기차가 처음으로 캐나다행 선적에 지금 나섰다는데, 근데 이제 캐나다도 전기차 보조금이 약 오천 캐나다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사백구십만 원 정도 지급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미국하고 캐나다는 뭐 국경이 있긴 있는데 완전히 이건 형식적이고, 캐나다에서 미국 번호판 차 타고 다녀도 아무도 뭐라고 하는 사람 없고, 반대로 미국에서도 저기 그 시애틀 같은 데 가면은 밴쿠버 번호판 막 흔합니다. 그럼 또 이 중국산 테슬라에 들어간 배터리하고 그 소재는 이거 어떻게 과연 파악이 되느냐. 일단 지금 미국에서도 이 중국에서 생산된 테슬라가 캐나다 가서 거기 보조금 받고 등록이 된 다음에 미국에서 그걸 타고 돌아다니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준비가 안 돼 있대요. 이게 라벨갈이, 택갈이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앞에 이제 포드랑 앨버말 계약? 그래 좋다. 그건 뭐 가능하다. 근데 왜 여기다가 칠레 에스큐엠하고 캐나다 네마스카 리튬 이 회사들하고도 또 포드가 따로 중복 계약을 했느냐. 이게 저는 좀 의심이 된다는 거예요. 아, 물론 칠레하고 캐나다 둘 다 미국하고 뭐 일찌감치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긴 한데, 이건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어, K 배터리 소재 기업들도 이미 뭐 콩고, 몽골 이런 데랑 광산 계약을 지금 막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을 보면은 뭐 당국에서 어, 미국 내에 있는 앨버말까지는 당연히 체크가 되겠지만 사실 칠레, 캐나다 회사를 어떻게 그 원물까지 전부 원산지 체크를 하겠냐는 거예요. 그냥 그 해외 업체들이 자기네 원산지 뭐 이렇다고 써놨고 그렇게 명기를 했으면 아 그래 그냥 그러니까 그렇겠지 하고 믿는 그런 수준이죠. 아니 하다못해 우리 이제 음식점 가면은 보통 식재료 원산지 표기가 막 다 돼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뭐 야채 같은 건 다 국내산이라도 근데 항상 고춧가루는 이게 국내산이랑 중국산이랑 섞여서 있다고요. 이제 그런 차원으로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또 이 차 전지 그러니까 배터리 전쟁에 있어서 지금 미국도 그 특유의 가격 후려치기용 쓰리 쿠션 전략을 또 이거 구사하려는 게 아닌가. 그러면 또 중국이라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 걔네들이 또 라벨갈이, 택갈이 이런 거는 세계 일 등인 애들인데 또 그러면은 일본은 그냥 뭐, 아이, 다이조부 데스네 하고 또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아니, 일본 종합상사가 어떤 애들이에요? 일 차 세계대전 때부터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농산물 같은 거 독과점으로 뭐 계약하고, 또 재작년 러우 전쟁 터지자마자 그 원자재 농산물 이런 거 전 세계에서 제일 싸게 밭대기로 떼어다가 팔아먹던 애들이잖아요. 아니, 그걸 워런 버핏도 인정했으니까 러우 전쟁 직후에 그 일본 종합상사들 주식 쓸어 담았다가 수익을 왕창 냈고, 그런데도 만족 못하고 또 얼마 전에 직접 일본까지 가서 그 상사주들 추가 매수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오늘 제가 어휘가 조금 저렴한데, 아니 뭐 그렇다고 이거는 제 학교랑 상관없는 거니까 런던 정경대를 <laughs> 욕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런던 정경대 국제관계대학원에서 라벨갈이, 택갈이, 밭대기 이런 거를 가르쳐 줄 리가 없잖아요. 아, 가만 있어봐. 진짜 저 박사 논문 이걸로 한번 진짜 써볼까요? 이미 뭐 우리나라만 있는 표현들이 뉴욕타임스에서 소개를 해가지고 고유 명사화 된 것들이 좀 꽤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화병, 재벌, 그리고 갑질 이런 거 이제 신조어로 영어 알파벳으로 해가지고 화병, 갭질, 체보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글로벌 용어로 쓰이고 있어요. 저도 글로벌 전기차 시장, 특히 배터리 공급망 관련해서 라벨갈이, 밭대기 이런 거 한번 영어로 <laughs> 그대로 표기해가지고 한번 아, 이론을 정립해 볼까 합니다. 라벨갈이는 뭐 라벨이 영어니까 뒤에 갈이 이거 붙이면 되고, 밭대기 요게 좀 어렵네요. 근데 배터리하고 비슷한 어감으로 비에이티티 요렇게 나가면 될까요? 이거 좀 댓글에다가 <laughs> 의견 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지금 분명히 여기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에 딱 얘기한 거니까 다른 분이 갖다 쓰려면 저한테 꼭 허락 받으셔야 됩니다. 런하 반갑습니다. 아, 요즘 자꾸 머리 숱이 줄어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인데, 내가 지금 내 화면 보면서도 약간 좀, 어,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요즘 이제 중년 불륜산악회를 가도 <laughs> 돈 없는 사람은 받아주지만 머리 없는 사람은 안 받아준대. 아, 이게 무슨 이 잔인한 정말. 자, 오늘의 해외 이슈. 뭐 앞에 얘기한 것도 다 해외 이슈긴 하지만 저는 이거를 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고 싶은데요. 다름 아닌 국제 유가 관련 소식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유가가 오르면은 뭐 미국은 물론이고 글로벌 인플레이션 다 올라가는 건데, 이제 올 초만 해도 이천이십삼 년 국제 유가 백 달러 전망까지 막 나오고 또 그 배경으로 중국 reopening을 꼽았었죠. 근데 이제 지금 중국 춘절 연휴 반짝 특수 그거 끝나고 나니까 삼월 들어서면서 reopening 약발이 전혀 중국 경제 지표에서 나타나지를 않고 있다 보니까 거기 이제 유가가 제일 직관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죠. 심지어 중국 수요 증가 기대했다가 상황이 지금 심상치가 않은 것 같으니까 그놈의 오페크인지 오페수인지 걔네들이 사월부터 하루 백십육만 배럴이나 감산한다고 발표했는데 유가는 그래도 전혀 올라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근데 간밤에 갑자기 유가가 급등을 해가지고 무슨 영문인가 봤더니 어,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 압둘 아지즈 빈살만이라고, 어, 뭐 이름에 빈살만 붙은 거 보니까 왕족이네요. 당연히 뭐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이면은 뭐 팥빙수집에서 팥 담당하는 그런 급인데 당연히 사우디 국왕 최측근이 맡고 있겠죠. 아, 갑자기 또 밀탑 빙수 먹고 싶네요. 아, 죄송하고요. 하여튼 이 사람이 연설에서 오페크는 책임 있는 감시자 역할을 할 것이라면서 가격 변동성을 악용하는 그냥 speculator라고 완전히 직선적으로 투기꾼이라고 지목했는데, 얘네들은 이제부터 워치 아웃, 그러니까 몸조심하라고 이렇게 강경 발언을 내뱉었습니다. 로이터는 여기에 대해서 이거 경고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아, 근데 참 예전에 저 미국 여친이랑 길에서 막 말싸움하다가 걔가 저보고 Watch your back 이랬는데 제가 마침 이제 백팩을 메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 와중에도 가방 조심하라고 나를 챙겨주는구나. 정말 서양 여자들은 sweet하구나 이렇게 알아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때 그 Watch your back은 너 뒤통수 조심해라, <laughs> 밤길 조심해라, 거의 이런 급이더라고요. 아, 지금 자꾸 제가 의식의 흐름 기법으로 스토리텔링이 이어지는데 아, 사과드리고요. 하여튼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이 공식 석상에서 투기꾼들이여 니네 워치 아웃 해라 라는 단어를 썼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유가가 갑자기 간밤에 급등을 했는데, 근데 저는 이게 왜 꼭 바이든한테 하는 얘기 같죠? 뒤통수 조심하라는 게. 어, 사우디가 정육점 주인이면은 바이든은 이제 채식주의자급이죠. 뭐 신재생 에너지니 친환경이니 이런 거 얼마나 사우디 입장에서는 꼴보기 싫겠어요. 그러면서 또 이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이 투기꾼들한테 변동성을 이용해서, 이 표현, 이건 이제 보통 그 마바라들이 가급적이면 하락이라는 단어를 안 쓰려고 대충 둘러치는 표현이 바로 변동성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에서 변동성이 확대될 우려가 있다. 이 소리는 바로 이제 하락해도 나 원망하지 마라. 근데 하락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 소리거든요. 근데 이런 표현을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이 썼다는 게 참 뭔가 초조해 보인달까? 아니면은 장사가 안 돼서 좀 신경이 날카로워졌다고 보인다? 이렇게 좀 강렬한 인상을 저한테 줬는데, 그래서 이제 요 발언에 대해서 월가 이제 상품 시장 트레이더들의 긴장이 커지고 있다고 해요. 먼저 씨엠씨 마케츠의 마이클 휴스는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의 발언은 원유를 숏친 놈들에게 날리는 경고장이다 이렇게 언급했고, 또 프라이스 퓨처스 그룹의 필 플린도 간밤 이 발언 때문에 유가가 일단 일시 급등을 했다는 것을 보면은 오페크가 원유 수요가 본격 증가하는 여름 휴가철 오기 전에 추가 감산을 때릴 것 같다. 그럼 유가 상승은 불가피할 것이고 이런 가정만으로 유가 상승을 유도한 그런 효과를 구두로 낸 게 아닌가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하여튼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의 이번 대응을 보면서 뭐 있는 놈들이 더한다 이런 뭐 느낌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돈 앞에서는 정말 모든 게 그 제로섬 게임이구나. 저놈이 잃어야 내가 따고 반대로 저놈이 돈 따면 내가 잃는 이런 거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제발 유튜브 같은 이런 정말 길거리에 나뒹구는 그런 전단지 같은 흔한 정보로 부자 될 생각 좀 하지 마시고요. 또 그런 전단지 나눠주는 이모님들, 이분들이 뭐 그 업주들한테는 고마운 존재일지 몰라도 아니 그분들도 다 돈 벌자고 하는 일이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전단지 보고 내가 그 식당에 찾아갔는데 맛이 없었어. 그렇다고 그 이모님들한테 물어내라고 따지는 게 이게 말이 돼요? 아, 이거 누구도 부정 못 하잖아요. 근데 왜 자꾸 투자는 그런 식으로 하시냐고요. 그냥 전단지 나눠주듯 종목 뿌릴 때 그냥 그 정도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 모든 거는 다 내가 책임져야 되는데 왜 거기서 누구를 존경하네, 뭐 구세주네 이런 소리를 왜 하십니까? 진짜 금양하고 에코프로 네이버 그 종목 게시판에 가보면은 주말이든 주중이든 오밤중이든 새벽 네 시든 게시글이 정말 일 분마다 계속 하나씩 올라와. 이게 과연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지금 정상적으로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니까 예전에 그 팍스넷에서 활동하던 그 주식 중독자 형님들 뭐 서로 자기네가 세력이네 어쩌네 그러다가 막 그때 칼부림도 나고 막 그 뉴스에도 났었는데, 그때 그 형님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육십, 칠십 대가 돼서 거기 네이버 종목 게시판에서 또 난장을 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형님들이 뛰어들면은 어디든 하여튼 도박판이 되고 강원랜드가 되는데, 에코프로의 경우 장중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아 진짜 멀쩡한 저도 요거 좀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막 도파민이 막 솟구치더라고요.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도이체방크에서 이제 내일 우리 한국은행 금통위 금리 결정이 있는데 여기서 금리 동결을 예상한다고 이렇게 분석하는데, 우선 일 분기 기준 대한민국 지디피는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사월 인플레이션이 삼 점 칠 퍼센트로 둘 다 지금 둔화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미국 연준은 부채 한도니 뭐니 노이즈가 많아가지고 일단 중립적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는 게 우리 한국은행 통화정책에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일단 도이체방크는 연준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할 걸로 보는데, 이게 앞당겨져야만 우리 한국은행도 하반기 경기 둔화에 대응하기 위한 금리 인하를 좀 더 앞당길 여지가 생긴다고 하네요. 다음 개별 기업은 에이치에스비씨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여전한 디램과 낸드, 즉 메모리 반도체 수요 부진 전망, 그리고 여기에 대응하기 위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감산을 언급합니다. 대신 이 분기 말부터는 메모리 반도체 재고 수준이 드디어 하락을 하기 시작할 것으로 전망하는데, 여기에는 스마트폰과 서버의 콘텐츠 수요가 의미 있는 증가로 힘을 보탤 것이라는 가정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가를 십이만 오천 원으로 제시하고 투자 의견은 기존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는 이어서 성일 하이텍에 대해서도 의견을 냈는데, 지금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년 평균 사십일 퍼센트씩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을 배경으로 이 성일 하이텍의 수혜가 기대된다라고, 그래서 목표가 이십일만 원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이어서 이제 씨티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목표가를 기존 백칠만 원에서 오늘 백만 원으로 소폭 하향하면서 그래도 투자 의견은 매수 유지.
다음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목표가 십만 원에 역시 투자 의견 매수 유지 이렇게 콜했습니다. 그 다음 이씨티는 또 오늘 포스코에 대해서 목표가 사십삼만 삼천 원에다가 투자 의견 매수를 전망했습니다. 다음 이제 유비에스가 아시아 엠엘씨씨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이 엠엘씨씨 우리말로 적층 세라믹 콘덴서 이 재고가 사 개월 연속 감소했다는 점을 들어가지고 아직은 조금 보수적인 관점이지만 그래도 삼성전기, 다음 일본의 무라타, 타이요 유덴, 티디케이 이렇게 네 종목에 대해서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 갑니다. 자, 내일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먼저 정부 일정 보시죠. 우선 내일 오월 금통위가 개최되는데 앞에 이제 도이체방크 리포트에서 보셨다시피 이번에 금리 동결 가능성이 지배적입니다. 다음 내일 국회에서는 전세 사기 특별법을 처리할 예정인데요. 이거는 정말 뭐 증시에서 수혜주를 찾는다는 것 자체가 좀 약간 죄악시 되는데 그 생각을 좀 해보다 보니까 결국은 신용정보, 채권 추심 이런 쪽밖에 떠오르는 게 없네요. 좀 너무 비정하게 들리셨다면 죄송합니다. 다음 내일 산업부가 원자력 청정수소 국제 비즈니스 포럼을 개최합니다. 증시에서는 뭐 이미 다 옥석 가리기가 끝난 섹터죠, 원전은. 이어서 기재부가 내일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이 양사 협찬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법 세미나를 개최하는데, 아, 요거 뉴스 플로우 타기 좋죠. 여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챗 지피티 빙, 이거 한글판의 자세한 매뉴얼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국내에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비견되는 위상이라고 하면은 네이버가 격이 맞는데, 이 네이버는 지금 검색창에 입력을 하면은 여기 네이버의 인공지능이 개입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참 여러 논란이 많습니다. 결국은 또 뭐 물건 팔아먹는 쪽으로 유도하는 거 아니냐, 마케팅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들이죠. 다음 과기부가 내일 보도자료로 국내 최초 건설 현장의 이음 파이브지 실증이라는 제목을 발표한다고 해요. 이것도 역시 파이브지 장비, 공공 와이파이 이런 관련주들이 증시에 있죠. 다음 내일 경제지표는 우리 일 분기 가계 동향 조사 결과 나오는데, 주로 이제 가계의 부채하고 이자 부담 이쪽으로 좀 관심이 쏠릴 것으로, 그리고 미국에서는 일 분기 지디피 수정치, 그리고 사월 미결 주택 매매 건수가 공개되고요. 다음 보스턴 연은의 수잔 콜린스 총재 연설도 내일 목요일에 잡혀 있습니다. 이어서 내일 증시 일정은 이제 K-뷰티 마녀 공장, 여기가 이틀 일정으로 공모 청약에 들어가고요. 다음 이벤트로는 코스모 뷰티 서울 및 헬스앤 뷰티 워크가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미국에서는 드디어 내일 목요일 새벽 뉴욕 증시 마감 직후 엔비디아 실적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